안녕하세요. 내가 아는 것만 알려줄게. 내알 유튜브 손금 강의 가명 이지수님이 보내주신 손금 해석 들어갑니다. 우리가 1강부터 17강까지 운명선과 결혼선 1부만 배운 상황이기 때문에 배운 것 위주로만 해석하는 거 양해 부탁드리면서, 이지수님이 오른손잡이여서 후천적, 현재 운명을 개척하는 손금을 위주로 보되 선천적인 왼손 곁들여가면서 설명할게요. 자, 운명선 따라가 봅시다. 이분의 운명선이 조금 특이해요. 자, 선천적으로도 별로 희미한 선들이 보이고요. 후천적으로도 여기가 중간중간 끊겼어요. 즉 어린 시절이죠. 어린 시절에 맥락 없이 운명이 절단이 탁탁 탁탁 공백기가 있는 거죠. 운명의 여백기, 운명의 정체기 이런 게 세 번 정도가 왔어요. 그리고 나서 요때가 몇 살이에요? 두뇌선과 운명선이 만나는 지점 30세. 그러니까 나이대를 계산해 보면 약 12살 무렵, 만 나이 12살 무렵쯤에 정착을 해서 운명선이 진하게 간 거 아니에요? 흐리지만 어느 정도 쭉 일정하게 지금 쭉 토성의 언덕 가운데 손가락 마디를 향하여 올라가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분은 어렸을 때 상황이 어땠을까요? 네, 급작스런 이사라든가 환경 변화 이런 것들이 세 번 정도는 크게 환경적인 영향을 미쳤을 거예요. 따라서 지나간 과거는 항상 버리는 거예요. 돌아볼 필요가 없어요. 아, 예전에 그랬었구나. 좀 환경적으로 이사를 가거나 전학을 가거나 친구들하고 급변하는 상황 속에서 내가 조금 공백기 있는 유년 시절을 보냈구나 생각하시면 되고요. 쭉 올라가 봅시다. 이분이 쭉 올라가서 흐리지만 자기 운명을 갖고 가면서 어디까지 올라왔냐면, 네, 감정선, 여기가 감정선이죠. 감정선이 두 개 있는 특이한 형태긴 해도 이때가 감정선, 이때가 나이가 만나요. 50살이에요. 50 이후부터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이 막 갑자기 증폭돼요. 즉 여기 가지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나 있거든요. 굉장히 지금 일을 많이 하고 싶은 마음이 엿보이는 거예요. 이 가지선들이 차라리 30대에 이렇게 쭉 나오거나 이렇게 쭉 나오면 그 시기에 해당하는 지점으로부터 운세가 180도 호전될 수 있어서 따라갈 수 있거든요. 뭔가 변화의 조짐이 있어서 좋은 선들인데, 그런데 너무 좀 늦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이 50세 이후부터 자기 길을 뭔가 하고 싶어서 일단 52세쯤에 한 길을 찾아갔네. 명성과 지위를 얻고자. 그런데 53세쯤엔 또 이쪽 목성 쪽으로 가고 있어요. 목성은 뭐죠?
지비, 리더십, 향상심, CEO가 되고 싶고 사장이 되고 싶고 지배하고 싶은 욕구 쪽으로 또 갔어요. 어떤 일을 벌이는데 54세쯤 또 그랬네? 또 움직였네? 60세 때도 또 움직이고 여기 하나 더 있어요. 54, 3세 또. 하고 싶은 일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가지를 너무 많이 쳤거든요. 자, 위로 생긴 가지선. 사실적으로 볼 때 괜찮은 선들이에요. 하지만 이게 말년에 50세 이후에 너무 많이 몰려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 선을 꼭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이분은 선천적으로도 두뇌선이 조금 짧은 편이에요. 여기서 멈췄거든요. 보통은 더 내려와서 여기쯤에까지 내려와야 돼요. 여기도 후천 쪽도요. 좀 짧아요. 두뇌선이. 두뇌선, 요 선이거든요. 요 선이 짧다라는 뜻은 한 가지 일을 잘하면 좋다라는 선이에요. 여러 가지 일을 못해요. 여러 가지 일을 두루 멀티플레이어가 아닌 거예요. 단순한 업무가 가장 좋은 사람이 이렇게 여러 가지 방향에 솟는 하고 싶은 일이 욕망이 많아서 뭔가 자기 운명을 호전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건 좋은데 단순해야 되거든요. 이런 가지들이 많으면 별로 이 사람한테는 도움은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두뇌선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분한테 권유하고 싶은 거, 50세 이후에 뭔가 하고자 하는 일이 많을 거예요. 부탁인데 업무의 효율성, 일의 능률면을 따졌을 땐 단순하고 심플하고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게 좋다라고 설명해 드리고 싶어요. 너무 많은 50세 이후에 선들이 많았을 때 제가 꼭 팁으로서 전하고 싶은 게 바로 그거예요. 자, 그래야 되는 까닭을 볼게요. 하나 더 보충하는 반증이 뭐냐면, 네, 이분이 사업을 여러 가지 하고 싶은 게 많아서 운명을 여러 가지 가지를 선택하는데 예쁘게 태양선이라고 해서 성공과 지위와 명예선이 예쁘게 있으면 좋은데 이 하나선은 진한데 나머지 옆에 잔선들이 태양선이 또 붙어 있어요. 어라? 태양선, 명예선, 지위선이 많으면 좋잖아요. 아니요. 좋은 거 아니에요. 재운선 볼게요. 여기 새끼손가락 밑에 있는 선이 있는데 근데 많아요. 재운선이 많네. 그럼 재물을 많게 번다? 아니에요. 재운선과 태양선은 짧고 굵고, 물론 길면 더 좋지만 진하고 깊깁해요. 한 가지 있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런데 이분은 다 뭐야? 샜어. 옆으로. 즉 돈을 모을 수 없어요. 즉 태양선이 많을 때 돈이 모을 수 없어요. 재운선이 많으면 뭐냐면 투잡, 쓰리잡, 이 사람은 포잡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돈을 많이 모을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다니까요. 재운이 많은 건 그만큼 분산이 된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재물을 모을 수 없다고 거꾸로 얘기하고 있어요. 따라서 너무 많은 재운선과 너무 많은 태양선들이 이분을 복잡하게 만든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하고자 하는 일은 많고 일의 욕심도 많고 뭔가 이루고자 해서 여러 가지를 50세 이후에 펼치지만 사실은 돈을 모으거나 명성을 얻거나 하는 일에 부족함이 많아요. 결론, 심플해라 이거예요. 즉, 태양선은 몇 개인 게 좋다? 딱 하나 있는 게 좋아요. 재운선도 하나 있는 게 좋은 거예요. 나머지 가지들이 없어야 훨씬 더 좋은 손금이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효율, 일의 업무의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이분은 한 가지 일에 매진해서 심플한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결혼선을 막 배우고 왔었으니까 결혼선 한번 볼게요. 이분의 결혼선은 선천적도 3개고요. 후천적도 3개예요. 근데 좀 특이해요. 자, 우리 결혼선 봤을 때 여기 새끼손가락 밑둥부터 감정선 사이에 와 있는 요런 조그만 선들이 결혼선인데 이분 지금 현재 3개 있거든요. 그런데 쌍둥이 결혼선이 아니에요. 즉 똑같은 사이즈의 결혼선이 아니고 어떻게 하나는 짧아요. 여기는 좀 깊고 많이 나와 있어요. 제일 깊은 선이에요. 그 다음 또 하나가 또 있어요. 이렇게 쌍둥이가 아니면 물론 삼중 결혼선, 세 가지의 결혼선의 특징은 이혼과 재혼과 이혼과 재혼을 반복한다, 바람기가 많다, 기타 등등 뭐 이성의 대시를 많이 받았다, 뭐 여러 가지 뜻은 있겠지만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한 개가 나와 있을 땐 결혼 이후 다른 사람한테 마음을 뺏겨서 바람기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람기선의 대표적인 거가 결혼선이 중간이 이렇게 좀 진하게 나왔을 때 바람기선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분한테 그 바람기선에 또 하나 보충해서 설명한 게 이분 특이하게 뭐가 있다? 이중감정선이에요. 선천적도 이중감정선이에요. 그리고 후천적도 감정선이 두 개가 있단 말이에요. 그 감정선 두 개 있을 때 뜻이 뭐다? 우리 6가지로 얘기했었죠. 첫 번째 뭐자? 한번 볼게요. 네, 성욕이 강하다. 그러다 보니까 이 남자 저 남자한테서 만족을 못할 수도 있다. 그래서 바람기가 있다라고 보는 게 이중감정선이었고요. 사교적이에요. 개방적이죠. 그러니까 밖으로 나가는 일을 좋아하죠. 네, 에너지가 넘치기 때문에 집안에만 있으면 안 되고 이 사람은 반드시 워킹맘이 되든 직업적인 뭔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바깥에서 에너지를 쏟아야 되니까. 또 하나 조심스러운 부분인데 어릴 적에 조숙하게도 어린 나이에 성경험이 있었을 때도 이중 두뇌선을 갖고 있어요.
그 다음 다섯 번째로 보면 여자 손금이거든요. 여자분일 땐 특히 교재에서는 물장사가 좋대요. 근데 요즘은 남녀 구분 없으니까 물장사, 네, 술장사도 괜찮고요. 커피 파는 거, 뭐 음료수 파는 거, 뭐 이런 게 물장사를 하면 괜찮다고 직업적인 측면에서 나오는 거 이중감정선이에요. 또 하나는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중감정선은 뭐예요? 이혼이죠. 네. 이렇게 이혼의 관념도 있어요. 그러면 선천적으로 너는 이중감정선이야. 감정이 두 개나 있어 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선천적으로 봤을 땐 이분은 뭐가 있었어? 네, 이쪽에 갈라진 두 개의 감정선이 마지막에 갈라졌어. 이게 무슨 뜻? 열렬히 사랑했다가 첫 번째 개념. 또 하나는 레즈비언, 동성애 쪽인 개념. 이 두 가지 개념을 갖고 있는데 후천적으로 볼 때는 양갈래로 갈라진 건 없어요. 후천적으로 왔을 때는 이분 조심할 게 여기 보세요. 양갈래로 갈라진 건 선천적만 그렇고요. 후천적일 때는 밑으로 다 하향하는 감정선에 하향하는 지선들이 밑으로 향하는 마치 눈 감은 눈썹처럼 이런 선이 있을 땐 센티멘탈, 우울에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분 우울증 왔을 때 반드시 아, 내가 지금 이 선들 때문에 우울증이 왔구나, 감정적인 문제에서 두 가지 마음이 흔들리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우울증 꼭 조심해야 될 겁니다. 그러나 이분한테 희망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게 딱 하나가 있긴 해요. 자, 우리가 이중 감정선을 다뤘을 때 마지막 일곱 번째를 다루지 않았어요. 자, 이 일곱 번째 주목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일곱 번째가 왜 중요하냐면 여기 감정선에 수직으로 올라간 요선이 꼭 이분한테는 좋은 면으로 작용하길 바라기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 자, 보통은 손금의 가로선은 방해선, 장애선에서 별로 안 좋은데 위로 향하는 선은 향상심을 나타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좋은 편이거든요. 여기 하나 감정선의 지선으로 쫙 올라간 선 하나가 있어요. 그거를 이중 감정선에서 얘기 못했던 마지막 제일 좋은 장점에 같이 빗대서 말하면 이분의 정신력이 굉장하다는 뜻이에요. 즉 감정이 두 개잖아. 그렇기 때문에 멘탈이 강해요. 그래서 12살 이전에 있었던 이 절단난 세 구역도 멘탈로 강력하게 이겨냈을 거고 다른 모든 것도 멘탈로 이겨냈을 거예요. 그만큼 자기의 감정에 대한 정신력이 굉장히 강한 거거든요. 그래서 50세 이후에도 이렇게 일을 많이 펼쳐놓고 싶은 것 같아요. 자, 요선 내 강인한 정신력을 바탕으로 바람기도 제어할 수 있고 다른 기타 돈 세는 것도 쓰리잡 포잡도 심플하게 강인한 정신력으로 밀어붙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곱 번째 이중감정선의 가장 중요한 장점 다시 한번 기억해 두세요. 자, 이것으로 이지수님의 손금 해석 마치겠습니다. 다음 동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